추억의 맛으로 손님들 입맛 사로잡은 오늘의 주인공은요.
송파네요. 송파. 연탄 고추장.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인생 역전 비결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예. 아, 그거요. 그 비결요. 바로
바로
연탄이죠.
연탄.
연탄으로 굽나요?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어? 야, 여기다가
화끈하게 달아오른 연탄 위로 등장하는 오늘의 주인공.
직화.
새빨간 고추장 양념을 입은 연탄 불고기.
아, 여기다 구우면 무조건 맛있죠.
불향을 은은하게 머금어 입맛을 자극하는데요.
향이 다르잖아요.
아, 좋죠.
파채와 함께라면 풍미가 더해지는 마법.
야.
손이 가요 손이 가 멈출 수 없는 젓가락 행진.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laughs> 아이고, 진실의 소리.
입안에서 부들부들 춤을 춰요.
어떻게 춤춰요?
아, 쑥스러워.
고기만으로 불향 제대로 느끼고 나면 그게 한 쌈 싸서 입으로 직행.
와, 진짜 컸어요.
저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한 번 맛보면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다는데요.
이게 연탄불에 직화로 직접 구운 고기인데 불맛이 나면서 맛이 고추장 또 그런 매콤한 맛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추억 찾아 꾸준히 오는 미식가들 덕분에 일매출이 약 150만 원.
오, 잘 되네요.
월 매출은 무려 약 4,500만 원.
그 옛날에 뭐 없을 때 손님 오고 이럴 때는 집도 팔고 빚도 내가 살다가 지금은 이래 되니까 너무 좋죠.
처음 식당을 열었을 때는 손님 얼굴 보는 일이 하늘의 별 따기처럼 느껴졌다는데요. 16년을 연탄 불고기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온 지금은 모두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촉촉해 보이고 맛있어 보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철판이나 숯불이 아닌 연탄불을 고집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맛있어서 아니에요?
향이 또 나니까.
아, 연탄불이 추억의 음식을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장작 숯불보다도 불향이 더 나요.
네.
아주 그래 옛날 생각을 절로 나게 하는 게 연탄입니다. 그때를 아십니까? <laughs> 그때가 그립습니다.
언제죠?
연탄을 보며 추억에 젖는 손님들.
그러네요.
인증사진까지 남기는데요.
사진을 찍어가시고.
전부 다 가스도 안 쓰고 전기를 쓰잖아요, 집에서는. 그런데 이렇게 연탄으로 하니까 막 기분이 좋죠. 엄마 생각도 나고. 예.
고기를 연탄에 구우면 더욱 맛있는 이유는 바로 높은 온도.
안 타나요?
그래서 직접 측정해봤습니다. 연탄불은 섭씨 500도 이상.
측정 불가.
숯불의 온도는요?
이것도 세지 않을까요?
약 300에서 350도.
오, 낮네요.
차이가 큽니다. 온도가 맛에 미치는 영향도 클까요?
아, 다를 것 같아요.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연탄불과 숯불에 고기를 올리고 동시에 구웠는데요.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아, 똑같아요.
과연 맛은 차이가 있을까요?
어떨까요?
손님들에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아, 이런 테스트 제가 해보고 싶은데.
<laughs> 같이 가요.
익어 있는 쪽이 좀 더 촉촉하고 육즙이 살아있는 그런 맛이 나네요.
어?
쪽이 분량이 더 많이 나서 풍미가 더 있어요.
승자는 바로바로 연탄에 구운 불고기.
이야, 의견이.
아, 연탄불은 최고 피면은 최고 온도가 약 한 900도까지 올라간다고 알고 있고요. 그 열을 꽉 쥐고 있으니까 고기도 잘 굽히고 또 불향도 많이 나고.
오, 뜨거우시겠다.
높은 온도에 구워서 육즙까지 팡팡 터지는 매력적인 맛.
고추장 불고기 하나요. 고추장 불고기 하나요.
밀려드는 고추장 불고기 주문. 그런데 주인장이 들고 나온 것은 간장 불고기 아닌가요? 주문을 잘못 들은 건지 아랑곳하지 않는 주인장.
고추장이 아닌데요?
어?
이 간장 불고기 아니에요?
아, 간장이지. <laughs> 이제 보시면 알 거예요. 어? 우리가 맛있게 해주는 방법이 있어.
간장이 갑자기 고추장 돼요?
예?
연탄 고추장 불고기를 더 맛있게 만드는 주인장의 노하우라는데요.
뭐죠?
아니, 이게 뭐죠?
간장 양념만 되어 있는 상태로 6분간 초벌로 먼저 굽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6분간
너무 바싹 구우면 고기의 식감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초벌구이한 불고기 위에 고추장 양념
아,
아, 여기다가
투하! 고기가 살짝 식으면서 육즙을 가득 머금게 되는데요. 양념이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버무려준 다음 타지 않게 자주 뒤집으면서 2분간 더 구워주세요. 시행착오 끝에 개발한 방법이래요.
달달한 맛도 있겠네. 매콤달달.
고추장 발라서 구우시면 이렇게 하세요?
그래요.
아, 미리 고추장을 발라서 구우면은
네.
고기 익는 시간하고 고추장 익는 시간하고 틀리기 때문에 고기 익을 때까지 구우면은 고추장이 다 타버려.
주인장 비법이 정말 효과가 있을지 검증해봐야겠죠?
네.
처음부터 고추장 양념을 바르고 구운 고기와 두 번에 나눈 구운 고기를 비교해봤습니다.
어?
잠깐만요.
왼쪽은 색깔이 지금.
다릅니다.
자, 차이가 보이시나요?
예.
꼭 두 번 구워야겠죠?
네.
아, 무조건이네요.
탄 건 먹을 수도 없겠어요. 일소는 두 배지만 맛은 일품. 더 나은 맛을 내기 위한 노력입니다.
딴 식당에서 먹으면은 많이 타서 좀 탄 냄새가 났는데 여기 고추장 불고기는 불향? 불향 같은 게 나가지고 향까지 같이 먹을 수 있는 맛이어서 정말 맛있어요.
양념이 잘 어울려져서 고기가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촉촉해요.
하지만 주인장도 처음부터 연탄 불고기의 고수는 아니었습니다.
제일 먼저 고기 굽는 거, 이거를 3분을 구워야 돼, 10분을 구워야 돼. 이게 지금 익었는 거야. 언제 이걸 모르니까 뭐 계속 이제 버리는 거야, 이제. 아, 양으로 따지자면은 돼지 한 몇십 마리 정도는 <laughs> 날라갔다고 봐야죠. <laughs>
처음 식당을 시작했을 때는 맛이 들쭉날쭉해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주인장.
아, 그러면 좀 그렇죠.
한 달에 30번도 넘게 조리법을 바꿔가며 노력했는데요. 조리법을 기록한 종이만 해도 수백 장이랍니다.
이야, 대단하네.
고기 양은 조금 어떠세요?
고기 양이요? 여기 보시면 알아요.
왜요?
네, 여기.
이게 뭐예요?
고기 양을 속인다고요? 이건 또 무슨 말이죠?
뭐예요?
고기 양을 속이세요?
<laughs> 고기 양이 원래 1인분에 180g인데 그게 뭐 사장 마음이죠.
네.
<laughs> 주는 건 사장 마음이죠.
진짜 속이시는 거예요?
주시는
고기 양이 정말 엿장수 마음대로인 건지 저울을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정말 무게를 속입니다.
야!
고기를 더 넣어주네요.
오!
무게가 진짜 다르네요?
다르지요? <laughs> 속이고 있죠. <laughs> 고기를 내가 맛있게 굽다 보면은 기름기가 쫙 빠져요. 그래 무게가 줄어요. 그게 약 한 30%가 줄기 때문에 내가 조금 손해 보더라도 옛날 배고픈 시절 생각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드리면은 맛있게 보면은 그게 기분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행복해요.
계속 속여주세요.
손님의 기쁨이 곧 내 기쁨이요.
네. 제발요.
고기를 넉넉하게 담아 엄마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체현해보고 싶었다는 주인장.
이제 엄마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마음을 눈치채고 꾸준히 식당을 찾는 손님 덕에 10년이 넘는 단골도 생겼답니다.
<laughs> 엄마. 생길만 하죠.
하지만 지금의 성공을 이루기까지 어려움도 많았다는데요.
거래처가 어떨 때는 참 부도도 나고, 거래처가 부도가 나오면 내가 그동안 물건을 여놓은 거 대금 회수도 못하고, 그래서 못 받은 돈 하면은 거의 한 1억 정도 될 거예요. 앞날에 대한 미래를 내가 확신을 못하니까 그게 이제 정신적인 고통을 오더라고요. 병원도 가보니까 공황장애라고 또 이야기도 하고 해서 정신적으로 힘들다 보니 육체적으로 또 힘들어지고 굉장히 힘들었죠.
이렇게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고 연탄 불고기 식당을 열었지만 처음부터 순탄친 않았다는데요.
고향이 대구인데요. 대구 쪽에 연탄 불고기가 유명해요, 음식이. 그래서 또 집에 있을 때도 가끔 엄마가 한 번씩 해줄 때도 그게 맛있고, 아무래도 내가 잘 알고 내가 자신이 있으니까 그 연탄 불고기로 시작을 했죠. 나는 이렇게 하면 손님이 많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시작을 했는데 어떨 때는 한 번도 안 들어오는 날도 있고, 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힘들었어요. 아, 뭐 정말 이제 한 두 번, 세 번 그런 경우를 느낄 때는 집사람한테도 이야기를 참 못하겠더라고.